안녕하세요. 하승민입니다. 네, 오늘은 그 현대인들의 노화와 질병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유해산소와 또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항산화 영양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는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노화의 원인을 규명하려는 과학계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노화의 원인에 대한 가설은 우선 텔로미어 이론, 또 미토콘드리아 장애 이론, 유해산소 이론 등이 가장 대표적이고 그 외에 유전적 이론, 또 호르몬 이론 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우선 텔로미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텔로미어는 그리스어의 끝, 텔로스와 부위를 뜻하는 메로스의 합성어인데요. 우리 세포 안에는 핵이 존재하고 유전자 정보를 보관하는 DNA의 뭉치라고 할 수 있는 염색체가 있습니다. 이 염색체의 말단 부위에 반복적인 염기서열을 가지는 DNA 조각을 텔로미어라고 합니다. 이 텔로미어는 세포 분열이 반복될수록 조금씩 짧아지게 되죠. 네, 사람을 예로 들면 이 사람은 세포 분열을 하면서 성장하게 되는데 세포 분열이 반복되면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게 되고요. 일정 정도 이상으로 짧아지면은 세포는 분열을 멈추게 됩니다. 이 오래된 세포는 기능을 다해서 제거가 되지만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노화가 시작되고 또 신체 기능이 저하되면서 질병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이러한 현상을 발견한 학자의 이름을 따서 헤이플릭 한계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장애로 인한 노화 이론입니다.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가 노화와 질병의 원인이라는 이론인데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에 존재하는 기관으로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지요. 네, 어떤 이유인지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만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정상적으로 생성하지 못하게 되고 또 세포활동이 위축되어서 노화가 진행된다는 것이죠. 네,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저하된 원인으로 추측되는 부분은 유해산소의 증가, 또 단백질 양의 증가, 전자 전달계의 기능 저하 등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네, 노화의 원인 세 번째는 유해산소 이론입니다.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산소가 소비되고 유해산소가 발생합니다. 유해산소는 전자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매우 강한 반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해산소를 반응성 산소종 RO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유해산소의 공격을 받은 세포는 미토콘드리아의 손상, 세포막 산화, DNA 변화, 단백질 변성 등이 발생해서 손상을 입게 되고요. 이러한 손상이 축적되어서 세포가 괴사하고 조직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노화와 질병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해산소를 노화와 질병의 주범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유해산소는 전자를 필요로 하고 또 세포는 유해산소의 공격을 받아서 전자를 잃게 되겠죠. 이처럼 전자를 뺏고 뺏기는 반응을 산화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사실 유해산소는 우리 몸 안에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유해산소가 우리 몸에 침입한 바이러스를 죽이기도 하고 세포 내에서 신호 전달 과정에 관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해산소가 과도하게 발생하면 문제가 생기죠. 현대인들에게 발생하는 유해산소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수준을 훨씬 넘어서고 있다는 점, 또 항산화제가 부족하면은 유해산소의 폐해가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점, 또 항산화제가 반대로 충분하면 유해산소를 모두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실 모두 없앨 수도 없습니다. 인체 내 항산화 네트워크 메커니즘에 의해서 유해산소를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이 밝혀진 것이죠. 그리고 과학의 발전은 항산화제 보충이 더욱더 필요하다는 근거를 계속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해산소가 직접적으로 노화와 질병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과 또 앞에서 살펴보았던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장애의 가장 큰 원인도 유해산소라는 가설은 더욱 많은 근거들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2019년에 매우 흥미로운 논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비정상적인 미토콘드리아가 다량의 유해산소를 분출해서 전체 세포를 오염시키고 또 텔로미어를 훼손시키고 또 세포의 조기 노화를 유발한다는 내용입니다. 비정상 미토콘드리아가 내뿜는 유해산소의 공격으로 세포는 사멸하지는 않지만 세포핵은 쪼그라들고 세포 분열은 중단되었습니다. 또 텔로미어는 언제라도 끊어질 것처럼 약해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 노화에 관한 미토콘드리아 이론과 핵이론, 즉 텔로미어 이론의 통합의 단초를 발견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다 중요한 점은 현대 노화 이론의 중심인 텔로미어, 미토콘드리아, 유해산소 이론 등에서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인자는 과도한 유해산소라는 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산화 영양소는 현대인들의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항산화 영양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 영양소는 인체 내에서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 협력, 제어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또 함께 항산화 작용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를 항산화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항산화 네트워크는 다시 항산화 영양소계와 항산화 효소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항산화 영양소는 서로 상호작용을 하기도 하지만 인체의 각기 다른 부위에서 주로 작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인체 내에 수분 농도가 높은 조직인 혈구세포, 두뇌, 부신, 눈 등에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또 비타민 E는 지방의 산화를 억제한다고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혈중 중성지방 및 이제 LDL 콜레스테롤 산화 억제, 또 세포막의 지방산화 억제 등에 도움이 되고요. 베타카로틴은 면역 제1선이라고 하는 피부, 점막 등의 상피 조직에서 항산화 기능을 하고, 코엔자임 Q10은 미토콘드리아 내의 전자 전달계에 존재해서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면서 유해산소가 발생하는 첫 단계에서 항산화 작용을 담당합니다. 다음은 항산화 효소계입니다. 지금 화면은 항산화 영양소를 중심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항산화 효소는 이제 셀레늄을 주성분으로 하는 GPX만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다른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화형 글루타티온 GSSG와 환원형 글루타티온 GSH를 잘 봐주세요. 글루타티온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고, 또 아미노산인 시스테인, 글리신, 감마 글루탐산으로부터 체내에서 합성되지만 현대인들에게는 부족할 가능성이 큰 그런 성분들입니다. 항산화 효소를 중심으로 표현한 그림입니다. 이 빨간색 네모칸 안에 GSSG와 GSH, 즉 글루타티온이 보이시죠? 항산화 효소계 역시 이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상호작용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이처럼 항산화 영양소, 항산화 효소들은 체내에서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유해산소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항산화 효소인 SOD에 필요한 아연, 구리, 망간, 또 GPX에 필요한 셀레늄, 카탈레이즈에 필요한 철분 등이 항산화 작용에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현대인들의 그 노화와 질병의 그 원인, 그 중심에는 유해산소가 있습니다. 유해산소가 우리 몸에서 일정 정도 역할을 하는 것은 맞지만 현대인들에게는 유해산소가 과다하게 이렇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그런 핵심 요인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항산화 영양소를 평소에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의 기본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